자, 이번에는 두 함수가 서로 같을 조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제가 아직도 여기는 정의역 들어가서 나온다. 정의역, 공역, 치역, 그리고 함수값에 대한 설명은 안 지우고 있어요. 자, 함수가, 두 함수가 같다는 얘기는 에프엑스와 지엑스, 그냥 뭐 F와 G가 같다고도 얘기를 하는데, 이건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반드시 해야 될 게 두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 뭐냐? 한국말로 할게요. 정의역이, 두 함수의 정의역이 같아야 됩니다. 정의역이 다르면 다른 함수는 아니에요. 같은 함수가 아니에요. 두 번째, 각각의 함수값이 같아야 돼요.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될 게 치역이 같다는 아니야. 치역이 같아도 같은 함수라고 볼 수는 없어요. 이건 무슨 얘기냐면 정의역이 같고 각각의 함수값이 같다는 얘기는 이렇게 표현을 해요. F에 A가 들어간 것과 G에 A가 들어간 이 값이 같아야 된다. 각각의 함수값이 같다. 근데 정의역이 같다? 음. 뭐 정의역이 다르면 뭐 하나는 뭐 일이 들어갈 수 있는데 다른 하나는 일이 들어갈 수 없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겠죠. 됐습니까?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함수가 같다는 얘기는 첫 번째 뭐가 같다? 정의역이 같아야 된다. 공역은 생각할 필요 없고요. 됐습니까? 그래서 함수값이 같아야 된다. 아시겠죠? 자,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요. 함수식이 다를 수도 있다. 자, 함수식, 함수식이 달라요. 두 개가. 그런데 같은 함수일 수 있어. 어떤 조건? 같은 숫자 들어가서 같은 값이 나오면 같은 함수예요. 식이 다르더라도. 됐습니까? 다시 함수식에 함수식이 달라도 같은 숫자가 들어가서 같은 값이 나오면 같은 함수다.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개념 확인 한번 풀어볼게요. 자, 조금만 내려서.
자, 정의역이 이거야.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공역에 대해서는 얘기를 했다, 안 했다? 안 했다. 그럼 선생님, 공역은 뭡니까? 아까 얘기했죠? 정의역을 저렇게 얘기했던 건 저것만 정의역인데 함수에서 정의역이나 공역을 언급 안 하면, 정의역이나 공급 안, 공, 여기 언급 안 하면 실수 전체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정의역이, 공역이 실수 전체인 거죠. 됐습니까? 자, 그랬을 때 에프엑스는 이렇게 생겼고 지엑스는 이렇게 생겼고 에이치엑스는 이렇게 생겼어. 됐습니까? 여러분들이 물론 계산할 수 있어요. 됐죠? 그러면 f라는 함수는 적어볼까? 에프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이고 에프 영은 영이고 에프 일은 일이다. 인정? 자, 지엑스는 엑스제곱이야. 지 마이너스 일은 일이고 지 영은 영이고 지 일은 일이에요. 자, h 불러봐. 에이치 마이너스 일은 일이고 에이치 영은 영이고 에이치 일은 일이다. 자, 함수 다 맞는데 문제점이 뭐냐면 지금 가만히 보니까 G하고 H를 보면 마이너스 일 들어갔을 때 일, 영 들어갔을 때 영, 일 들어갈 때 일 다 똑같잖아. 맞아, 틀려. 그래서 따라서 결론적으로 우리는 지엑스하고 에이치엑스를 같은 함수로 봐도 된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함수식은 달라요. 됐습니까? 그러니까 함수식이 어떻게 생기든 상관없이 들어가는 값과 나오는 값이 전부 다 같다면 이거는 뭐다? 시작! 같은 함수다. 다시 한번 무슨 함수? 같은 함수. 다시 한번 정리를 하십시오. 자, 여기다 정리를 해볼까요? 자, 색깔 바꿔서 뭐예요? 두 함수가 같단 얘기는 첫 번째 뭐가 같아야 된다? 정의역이 같아야 된다. 두 번째 뭐가 같아야 된다? 각각의 함수값이 같아야 된다. 한자로 써볼게요. 동일. 정의역과 각각의 함수값이 같아야 된다. 치역이 같다는 아니다. 치역이 같더라도 같은 함수는 아니다. 함수값이니까 각각 해봐야 되고요. 그리고 함수식이 다를 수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저쪽에 여러분들 지금 정리하고 있는 것들 다시 한번 보시고요. 자, 계속 문제를 풀어봅시다. 자, 표시해야겠죠? 몇 표시할까? 어머, x가 마이너스 일과 일인데 얘가 정의역이야. 그랬을 때 f는 ax 플러스 b고 g는 x제곱 플러스 삼 엑스예요. 근데 조건이 어? f랑 g랑 같아? 그럼 f랑 g랑 같으면 뭐여야 돼? 첫 번째 정의역이 같아야 돼. 근데 이미 정의역은 같다고 얘기를 해줬어. 맞지? 그럼 함수값이 같아야 된다. 무슨 얘기야? 에프 마이너스 일하고 지 마이너스 일이 같아야 되고 에프 일과 지 일이 같아야 된다. 자, 불러봐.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일 들어가면 일 마이너스 삼, 즉 그냥 한꺼번에 계산합시다. 마이너스 이고요. A 플러스 b는 뭐가 된다? 사가 된다. 됐습니까? 따라서 a는 얼마예요? 삼이고 b는 일이다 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자, 다시 보세요. 두 함수가 같다라는 것만 알면 돼. 마이너스 일 들어갔을 때 같아야 되고 일 들어갔을 때 같아야 된다. 만약에 여기가 뭐 이거 다섯 개가 있다 그러면 다섯 개를 넣었을 때 각각 다 같아야 된다는 얘기야. 됐습니까? 기억을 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두 함수가 같다였어요. 그리고 계속 이어서 그냥 함수의 그래프라고 얘기를 하는데 함수의 그래프는요, 순서상이에요, 순서상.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있어. 무슨 뜻이냐면 함수의 그래프는 여러분들이 좌표평면에서 배웠죠. X축, Y축. 맞아, 틀려. 근데 이 X가 뭐야? 그치? 인값이야. 다시 무슨 값? 인값. 얘가 아웃값이야. 우리가 일반적으로 인값을 X라고 부르고 아웃값을 Y라고 부르게 되잖아. 맞아, 틀려. 그럼 여러분들이 여기 이렇게 얼마로 외울까? 사 콤마 삼이라는 점이 있다. 그럼 무슨 얘기냐면 X가 사고 Y가 삼이단데 의미가 뭐냐면 색깔 바꿔서 사 들어가면 삼 나온다. 맞아, 틀려. 에프 사는 삼이다 이 뜻이에요. 물론 여기가 사고 여기가 삼입니다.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됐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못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일 차 함수나 이 차 함수들을 그렸어. 맞지? 그럼 이 차 함수 그리면 일반적으로 뭐 양수비 이렇게 생길 거 아니야. 맞아, 틀려. 그럼 여기는 점이 몇 개나 있는 거야? 엄청나게 많죠. 맞습니까? 그런데 정의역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정의역이 몇 개냐에 따라서 점이 찍힐 수도 있고 그래프가 그려질 수도 있는 거야. 자, 여기서 보면 정의역이 일, 이, 삼밖에 없어요. 됐습니까? 그리고 함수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일 들어가면 일 나오고 이 들어가면 이 나오고 삼 들어가면 삼 나오기 때문에 점이 이런 식으로 세 개만 찍혀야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는 점이 세 개밖에 없는데 여러분들이 어? y는 x? 그럼 선생님 그래프가 이렇게 생길 거잖아요. 이거는 틀린 거예요. 정의역에 따라서. 여태까지 여러분들이 배웠던 일 차 함수나 이 차 함수나 이런 애들은 거의 다 그냥 정의역이 뭐 실수나 이 정도 얘기였는데 무한집합이었죠. 무한개였단 말이에요, 정의역. 근데 지금은 유한개예요. 그리고 나중에 무한개를 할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함수식이 달라도 같은 함수가 나올 수도 있는 거고 그래프는 정의역에 따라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정의역이 가장 중요해요. 들어갈 수 있는 애들이 뭐냐 이거지. 걔네들에 따라서 함수가 다 바뀐다라고 생각하는 게 맞습니다. 됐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더 이상 얘기할 게 없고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다시 돌아가서 함수의 그래프인 것을 모두 골라라 그랬어요. 됐습니까? 자, 다시 함수라는 거, 어? 여기 안 적었네. 함수라는 거, 쏘리, 정리를 할게요. 미안해요. 원래 적어줬어야 되는데 파란색이 왜 또 안 나올까요? 자, 함수라는 거는 뭐라고 써? 들어가서 나온다는 개념이고, 함수가 되려면 정의역에 있는 모든 원소가 x가 정의역의 모든 원소가 어떻게 가야 돼? 한 번씩만 가고 남김이 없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기억나시죠? 자, 근데 이걸 그래프에다 갖다 붙이자 이거야. 그러면 여러분들이 자, 일 번 그래프 보세요. 자, 일 들어갔을 때 뭐 나와? 일 나와. 이게 in축, 이게 아웃축이야. 일 들어가면 일 나와요. 이 들어가면 이 나와. 삼 들어가면 어? 삼도 나왔다, 사도 나왔다. 몇 개가 나와? 아, 쟤 미안합니다. 이 나왔다, 삼 나왔다. 몇 개가 나와? 두 개가 나와. 함수가 아닌 거죠. 얘는 지금 유한집합이에요. 됐습니까? 자, 이 번 볼게요. 이 번 아주 중요해요. 함수의 그래프를 찾으라 그랬는데 함수의 그래프를 찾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x는 k를 그려보면 돼요. x가 인값이잖아. 맞지? 알죠? 이렇게 생겼어요. x는 k를 이렇게 그려보면 만난 점이 몇 개야? 두 개지? 그러니까 얘가 들어가게 되면 이쪽 하나, 이쪽 하나 지금 몇 개가 나오는 거야? 시작! 두 개. 그래서 얘는 함수가 아닌 거예요. 화살표 두 개 쏘고 있답니다. 얘는 어디서 그려도 y값은 항상 하나예요. 맞죠? 그러니까 함수가 맞고. 자, 사 번. 어? 선생님? 두 개인데요? 그래서 함수가 아닌 거죠. 하나만 그려봐도 돼요.
그리고 얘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 뭐라고? 이 차 함수라고 알고 있어요. 맞습니까? 함수죠. 어떻게? x가 뭐가 되든 간에 단지 한 점에서 만난다. 다시 몇 점에서? 한 점. 얘는 두 점, 얘도 두 점, 얘는 한 점에서만 만나기 때문에 무조건 함수다라는 얘기가 될 거예요. 됐습니까? 자, 다시 함수의 성립 조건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함수의 성립 조건은 정의역이 한 번씩 간다, 남김이 없다. 인값 하나에 아웃값 하나가 함수다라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이 그래프 반드시 다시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십이 번 여러분들 다시 한번 풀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음?